지금부터 MBTI T/F 유형별 집중력의 차이 실험 결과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목차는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우선 저희가 MBTI T/F 유형별 집중력의 차이라는 주제를 선정하게 된 가장 큰 동기는 엠비티아이가 우리 생활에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에 MBTI 중 사고와 감정 지표를 담당하고 있는 T/F 유형이 학업 성취도에 어떠한 연관이 있는지 궁금하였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학업 성취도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집중력이 외부 감정 자극에 의해 유형별로 어느 정도의 영향을 받는지 알아보기 위해 연구를 하게 되었습니다. 실험에 앞서 <clears throat> 배경이론을 잠깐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부정적인 감정은 신체의 교감신경을 활성화시켜 심박수를 높입니다. 분노, 불안, 우울과 같은 부정적인 감정이 뇌 영역의 편도체를 활성화하는데, 편도체는 뇌 영역에서 스트레스를 다루는 기관으로 이곳이 강하게 활성화될수록 코르티솔과 아드레날린 분비를 높입니다. 이러한 호르몬이 과다 분비되면 심장 박동수가 크게 증가합니다. 실험에 앞서 저희가 설정한 가설은 첫 번째, 감정형인 F 유형이 외부 감정 자극에 더 큰 영향을 받아 집중도를 유지하기 어려울 것이라는 겁니다. 두 번째, 심박수 변화가 클수록 틀린 문제의 개수가 많아질 것이라는 것과 세 번째, 감정을 담당하는 뇌의 기관과 집중을 담당하는 뇌기관 사이에 어떠한 교류가 있을 것이라는 추측입니다. 연구 준, <clears throat> 연구 준비 과정은 MBTI 중 T/F 유형이 각각 칠십 퍼센트 이상 두드러지는 학생들을 실험 대상으로 선정한 후 아두이노 심박수 측정 키트를 조립하는 것인데요. 이런 식으로 낱개로 포장되어 있는 것들을 설명서를 보고 조립하여 작동이 되게끔 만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두이노 코딩 프로그램인 스케치를 이용해서 키트와 함께 구성되어 있는 코딩 소스를 작성해서 코딩을 하였습니다. 자세한 실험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피실험자들의 평온한 상태가 유지된 상태에서 심박수를 측정합니다. 이후에 고등학교 일 학년 범위의 난이도 중간 수학 열 문제를 십 분 동안 풀게 합니다. 이후에 <clears throat> 십 분이 지나고 나서 피실험자가 푼 문제를 채점하고 틀린 개수를 확인합니다. 이후 감정을 자극하는 팔 분 내외에 슬픈 영상을 시청한 후 심박수를 측정합니다. 이후 같은 난이도의 수학 열 문제를 다시 풀도록 하고 감정을 자극하기 전과 후 틀린 문제 틀린 개수를 비교해서 집중력의 차이를 확인합니다.
연구 결과 첫 번째로 심박수의 분석을 알아보자면 아래 표와 같이 F 유형 피실험자들의 심박수는 평균적으로 십사 점 팔 비피엠 증가한 반면 T 유형 피실험자들의 심박수는 평균적으로 칠 점 육 비피엠이 증가한 것을 알 수 있다. 따라서 F 유형 피실험자들의 감정이 더 큰 자극을 받았음을 알 수 있다. 두 번째 연구 결과로 과제 수행 단계의 틀린 문제의 개수를 분석해보자면 아래의 표와 같이 F 유형 피실험자는 과제 수행 일 단계의 문제에서 틀린 개수보다 감정 자극 영상을 본 후 수행 이 단계에 푼 문제에서 틀린 개수가 평균적으로 일 점 육 개 증가한 반면에 T 유형 피실험자는 틀린 개수의 변화가 대체적으로 F 유형의 피실험자의 틀린 개수보다 작았다. 따라서 F 유형의 피실험자들이 해당 영상의 감정 자극을 받아 집중력이 흐트러졌음을 추론할 수 있다. 연구 결론 첫 번째로 감당을 담당하는 뇌인 변연계는 흥분, 불안, 욕망, 기억을 관장한다. 변연계 내에는 편도체를 포함한 다양한 기관이 있는데 주로 편도체는 감정, 위험을 감지한다. 불안이나 공포, 부정적인 감정이나 강한 감정 자극이 일어나면 편도체를 포함한 주위 영역까지 활성화하게 된다. 두 번째로 변연계 내에는 네 가지의 기관이 존재하는데 첫 번째로 대상피질, 두 번째 시상하부, 세 번째 해마, 네 번째는 편도체가 존재한다. 첫 번째 대상피질에서는 집중과 주의를 통제하게 되고 두 번째 시상하부에서는 스트레스를 통제하게 된다. 세 번째 해마에서는 기억을 담당하고 마지막 네 번째 편도체에서는 가장 중요한 감정의 중심을 담당한다. 또한 전전두피질이라는 것이 있는데 전전두피질은 의사결정, 계획 수립, 주의 집중하기, 언어 구사력, 판단력, 문제 해결 등을 담당한다. 이러한 기능을 일컬어 집행기능이라고도 칭하는데 집행기능은 억제와 조절, 작업기억, 인지적 유연성으로 구성되어 있다. 따라서 이런 자극적인 감정들을 접하고 전전두피질로 올라가는 통로가 막히면서 전전두피질이 기능하는 일이 비활성하게 된다. 따라서 자극적인 감정들을 접하고 전전두피질로 올라가는 통로가 막히면서 전전두피질이 기능하는 일이 비활성하게 된다. 이렇게 된다면 따라서 자극적인 감정들을 접하고 전전두피질로 올라가는 통로가 막히면서 전전두피질이 기능하는 일이 비활성하게 된다. 강한 자극이 지속된다면 편도체가 과활성화되어 감정을 통제하기 어려워지면서 편도체가 격렬한 감정으로 뇌를 지배하게 된다. 이 감정으로 인해 상위 피질의 기능이 마비되면서 전전두피질이 담당하는 주의, 집중하는 능력, 판단하는 능력이 저하게 된다.
지금부터 최종 결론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연구의 가설을 증명하긴 하였지만 통계학적 검증에서 감정 자극과 집중도의 음의 상관관계를 산출하여 위와 정반대의 결과를 도, 결론을 도출하였습니다. 따라서 감정 자극으로 인해 집중도가 약화되기는 하지만 감정 자극의 정도가 집중도와 비례하지 않다는 결과를 도출하였습니다. 다음으로 한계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문제 난이도의 측정입니다. T와 F 한 팀을 실험하고 과제 수행 단계에서 피실험자들이 푸는 문제의 난이도가 낮다 판단되어 다른 문제를 선정하였습니다. 이후 다시 선정된 문제들은 푼 실험자들에게서 과제 수행 첫 번째 단계의 문제보다 두 번째 단계의 문제의 난이도에 차이가 있다는 의의가 제기되어 수행 문제를 다시 선정하였다는 한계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피실험자의 서, 평소 성취 수준입니다. 피실험자들의 평소 성취 수준을 고려하지 않고 과목을 선정하였는데 피실험자들은 대부분 모르는 문제에 대해서 질문하였습니다. 실험자들은 피실험, 피실험자들이 모르는 문제에 대해 고려하지 않았기에 틀린 문제로 처리하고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과제 수행 문제로 고등학교 일 학년 합성함수의 범위를 선정하였는데 이 범위에 어려움을 느낀 피실험자가 있었습니다. 해당 피실험자에게는 기존 문제를 대신하여 고등학교 일 학년 지평연산의 범위의 문제를 선정하도록, 선정하여 풀도록 하였습니다. 세 번째로는 주변 환경입니다. 진행한 연구에서는 피실험자의 집중력이 요구되는데 그래서 과제 수행을 더 잘할 수 있는 환경과 감정자극 영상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조용한 화학실에서 실험을 진행할 계획을 하였, 하였으나 저희가 화학실에 컴퓨터를 사용했어야 했기 때문에 저희가 피실험자와 같은 공간에 있었어야 했고 또한 다른 변수가 생겼었는데 피실험자를 어쩔 수 없이 다른 학생들과 함께 있는 공간에서 실험을 하게 하였, 하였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피실험자들의 집중력에 영향을 주고 다른 변수로 작용하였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번째로는 영상입니다. 학생들에게 조회수가 이백만이 넘는 유명한 영상을 보여주었는데 그러나 이미 본 영상을 보여준다면 뒤에 나올 내용이 머릿속에서 상상할 수 있기 때문에 두 개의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이후 실험 전에 학생들에게 그들이 본 적이 없는 영상이 뭔지 물어보고 그것을 보게 하였는데 이때 두 영상이 감정 자극을 주는 정도가 사람마다 다를 수 있어서 이것이 한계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망에서는 첫 번째는 연구 결과를 신경학적으로 접근하여 주체적으로 분석하는 과정에서 변연계의, 변연계의 감정 자극을 받아들이는 역할과 전전두피질의 주의, 집중력을 통제하는 역할의 상호작용을 확인하였습니다. 또한 감정 자극과 집중력의 연관성을 접목하였고, 그로써 본 연구의 의의와 타당성을 고취하였음에 의미가 있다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통계학적으로 접근하여 감정과 집중도의 연관성을 탐구하여 가설과 다른 예상치 못한 결과를 도출하였으므로 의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번 실험에서 T 유형이 F유형보다 덜 감정 자극을 받아서 집중력이 더 좋다는 것을 나타냄으로써 T와 F 유형에 관한 편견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회사에서는 이러한 T 유형의 특징이 공과 사를 잘 구분한다고 생각하여 T 유형의 직원을 더 선호하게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